추진 과정에서 예상되는 문제점은 없는지 세심하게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왜 무거운 짐을 혼자, 그리고 의지하는 몇몇 사람들과 또는 몇몇 공직자와 지고 가시려 합니까?
정작 보고 싶은 공연은 알아서 예매해서 공연을 보라고요? 이것이 아산 시민을 위한 신년음악회입니까?
생활 안정, 일자리, 외국 주민 정책 지원 등 다양한 복지 수요가 함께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공식품은 아산 농협농협에서 유통하고 농산물은 먹거리 재단에서 운영한다는 결론은 반쪽짜리 운영이라고 여겨집니다.
청소년재단 임원추천위원회 의원을 위에서
복지 차원에서 하루도 이제 쉽게
주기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법 제6조 제1항
결정 홍보에 따라 관련 내용을
아산시의회 입법법률공원
오늘 감사 일정에 따라 회의를
지정이라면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양질의
시 행정이나 이런 각종 행사라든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30명인데
검토하여 수정할 것을 건의합니다.
지금 갑자기 하기는 어렵겠죠.
정해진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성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아산시에
사행시에 대한 적용, 그다음에
유엔 사람한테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혹시 추가해서 확대한다고 저희
70%가 거의 아파트 일반 도로 같은 경우 파손들이
최대한 반영해서 오늘 조례에
법률적으로 할 수 있는지가 의문이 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필요한 범위를 정확히 파악하고 반드시 교체가 필요한 부분만 진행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긴밀하게 협력해야 합니다. 이 체계 하에 탄소중립도시 연구 용역을 별도로 넣는 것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시장처럼 행동하여 직원들이 자괴감과 박탈감으로 괴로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보고해드린 안과 같이 의결하고자 중립 녹색 성장 기본조례 제5조에 따라 어느덧 따스함이 아쉬워지는 봄의 끝자락 5월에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좀
등 도시발전과
몇 가지 가장 중요한 지점은 장애예술인 육성을 통해서 예술의 다양성을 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관의 대표 자리는 시장의 꼭두각시 노릇하는 자리가 아니며 무엇보다 퇴직 공무원의 재취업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곳 온양 육동은 원도심이었던 만큼 교통의 요지입니다. 30분 이내 관내 주요 문화재 및 관광지를 못 가는 곳이 없습니다.
따라 216만 원을 추가.
지금 그게 약간 좀 배제된 부분이 없지 않아요.
한국어하고 뿐만 아니라
이거 몰필 없이 그냥 원하대로 하시는 건가요?
없으십니까?
특별한 입장은 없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절감의 노력이 아니고요.
콜센터로 지금 오는 거에 대한 그 어떤 시스템
대해서는 전혀 반영이 안 됐어요.
단순하게 인원 증가분에 대한 인건비만
그 조례도 좀 준비를 하셔서
성안이 되었으므로 제248회 아산시 조례가 나오면 뭔가 성안에서 예전에 해주던 거를
비슷한 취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왜 못 생각했을까라는
50만 명으로 이제 추정이 되어 있는데
지원을 하려고 이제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올해도 2024년에도
메시지 있는데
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물 먹어가지고 막 바꿔줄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멀쩡한 정자를 바꾼다고 하니까
철새가 사용될 때 어느 것이 시민들의
저희가 읍면동으로 나눠서 우선순위 사업이지 않습니까?
신미진 대표를 추천하였습니다.
3개까지 들어가는 이런 시스템을
농업진흥구역을 해지해서 정법하게 할 수 있게 한 후에 돌아갔어야 되는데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많은 먹거리 재단의 이런 운영 방법.
임에도 불구하고서 그거에 대한 검토 없이
지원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급식센터를 운영.
네, 해서 그게 가능하면 동지역에 있는 마을
가공을 못해서
농촌체험 휴양마을을 아산시에서는 종합적으로 홍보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이 없어요.
제10조입니다. 지금 현재 운영 내용
고민이 많고 앞으로 저희가 저는 의장님 말씀.
온전히 노동자의 종합복지관으로서의 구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신청을 했습니다.
왜 교실?
네, 서서
실시하였지만 운영
방문을 2018년도에 하셨던 아산시의 그 방향과 운영
소통 협력 공간이 여기 2층에 만들어지니 그거를 좀 연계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못하잖아요. 그런 연계성을 꼭
서류 협약 기간이 이제 2기가 끝나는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발달 장애인이 2,203명, 그죠? 그중에서 이제 학령기에 접어든 학생들이 598명인데
센터와 다른
뭐 여기서 이거다 저거다 바로
일반 아이템 중심의 일단 코칭 그리고 이제 공유 오피스
창업사관학교가 얼만큼의 어떻게 잘 돌아가고 있는지 또 어떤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지.
각 과별로 이렇게 산발적으로 옮겼으면
이 사업에 대한 경각심이 좀 없지 않았나. 그냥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협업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도로 공사하기 전에 여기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필요에 대해서 현재까지 산책로
사실 무성하고 제가 최근에는 여기서 뱀이 나왔다라는 그런 민원까지 뜬 마당입니다.
이주정원 측에서도 이 부분을 설계 변경을 해서 전기랑 수조가 들어간다고 광고는 또 내었었잖아요.
가장 문제는 하수 처리 부분이 계속까지도 안
성공적으로 끝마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보다 나은 결과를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태양에너지를 이용함으로써 화석연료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발전 방식입니다.
아산시 학술연구용역 중 아산시 지식산업센터 기본계획 및 타당성 연구용역 단 한 건만이 프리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행정과 민원 공간의 분리입니다. 현재 민원인을 응대하는 공간의 보호막은 매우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환경위원회에서 심사한 바와 같이 또한 의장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와 명으로 구성하여 이번 회기 동안
요즘 아산시에 들리는 말 중에 땅에 엎드려 움직이지 아니한다. 나는 복지부동.
실시간 수질오염 사고 모니터링 및 독성물질 유입에 대한 대응체계 마련이 시급합니다.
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정수를 8명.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금년도에는 보통 집행률이 한 3, 4%
조금 더 면밀하게 계획을 좀 세워주십사. 위원회가 조금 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입장을
이거를 지금 검토하고 있고
평가소관 2023년
질의가 있으신 의원님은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726억. 예, 맞습니다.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올해 또 걱정이 돼서
저희는 분명하게 이 부분은 23년도에
보상금보다는 자발적인 신고를 해가지고
361억 1,927만.
이거는 제가 봤을 적에는 과장님께서
를 말씀하신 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미래 청사진을 해야 되는데
협승이 많아서 거나
영유아만 이제 진단을 해서
과오, 착오할 기간이 있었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 서류로 남는 거잖아요.
거죠? 이게 왜 여쭤보냐면
없습니다.
이거
정말 와서 정말 정상.
먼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후원이 되었으므로 제249회 위원장
신속하게 예산을 집행하시는 건 맞지, 필요한 예산을 잘라서 신속 집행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런 사업에 직접적으로 관여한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과장님께서는 이것이 옳다고 보십니까?
정책에 대한 공모제인 만큼 최대한 반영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용에 대해서 특보가 관여했다는 내용에 대해서 일자리 경제과에서 보고한 건 없었습니다.
예산이 편성이 되면 의회를 어떻게 이해를 시킬 거냐. 예산이 편성을 하는 목적이 다가 아니다.
똑같이 아이들 케어하는 사업인데 어디만 지원해주고 어디가 지원이 안 되면 형평성이 안 맞잖아요.
지침에 의해서 딱 나와 있는 매뉴얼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적에는 수시로 교육을 해줘야 된다.
적어도 운영위원회가 좀 내실 있게 운영이 되려면 지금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냥 뭐 리모델링비, 뭐 프로그램비 이런 것보다도 좀 질 있게.
우리 아이가 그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24시간 보육 어린이 시설이 아니고 어디를 이용하면 된다는 거죠.
제가 왜 지방보조금 조례를 하면서 교육이라는 단어를 왜 넣는지 아세요? 그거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하고 자료를 하고 있습니다.
도시계획과는 보니까 파손이나 AS 부분이 없이 잘 진행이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방축지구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그냥 원코스로 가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도로고.
그렇지만 지역 주민들이 정말 피해를 많이 보고 있어요.
예산도 그렇게 예산과에서 적정하게 편성을 해야 되는데 편성 못한 부분.
시민의 요구사항, 시장의 요구사항 이런 것을 반영하기 위해서 어떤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미진 의원님은 앞으로 나오셔서 감표위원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홍성표 의원님.
의장의 중책을 맡겨주신 시민 여러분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의장의 중책을 맡겨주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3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정부 개정 조례안을 아산시장이 제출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신용보증제도는 제도권 금융을 이용하기 어려운 소상공인에게 보증서를 담보로 저리의 대출을
규정보다 법령보다 시장의 말 한마디, 시장의 당부사항이 우선시되어야 합니다.
2022년 9월 정책특보로 위촉된 의상녀 씨는 박경귀 시장의 의중에 따라 감독이 되었습니다.
도보 스포츠타운 및 방축수영장 등 훈련과 대회를 위한 시설 인프라 구축에도 힘써주시고
공무원 승진과의 연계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두 아카데미를 승진 조건과 연계하지 말고
논문 표절 의혹이 있으며 허위 학력 이력서를 아산시에 제출했고 특보를 둘러싼 재단 대표이사 채용 과정은 매우 수상하기 때문입니다.
시정 요구 사항에 대하여는 조속한 시일 내에 조치하여 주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